어물어물거리는 거 봤어?
음.
잠깐만 주세요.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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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어머 먹는다. 현서야, 한 번만 더 먹자. 한 번만.
조금씩 줘.
응, 한 번만 더 먹자. 잠깐만. 에이, 손 지지. 한 번만 더 먹자. 맛있어요? 아, 음, 음, 옳지, 옳지, 옳지.
어물, 어물, 어물. 아유, 다 뱉어낸다.
아, 다 꿀꺽. 첫 이유식이야, 첫 이유식. 자, 꿀꺽.
그만 줘.
한 입만 더. 자.
맛있어요? 맛이 없어요.
<laughs> 이거 잘 먹으면 엄마가 다음에 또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.
<laughs> 맛이 없어요.
으이,
손가락이 더 맛있어요.
으이. 그래도 오늘 성공. 이유식 성공. 잘했어요. <laughs>